그리고 이게 랩이 얘랑 나랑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이 저 공격하거든요? 이런 애들은 공격 안 하고, 근데 이 레벨 애들이 저랑 한 10 차이 나면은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한번 그걸 좀 봐봤는데 10 정도? 10 정도 나면은 그냥 앞에 지나가도 모르는 척 그냥 가만히 있고, 9나 8만 돼도 와가지고 공격하는 것 같더라고요. 레벨 차이가 좀 있으면 안 하는 것 같긴 한데. 아, 다시 가야 돼? <laughs> 으흠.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. 아니, 오늘 왜 이래? 여태 파판하면서 이렇게 두 번이나 끊긴 거 처음인데? 해봐야 진짜 아까 그렇게 한 번 하고 안 그랬거든요. 나 두 번 진짜 처음이다. 사람이 많은가 오늘? 주말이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러겠다. 주말은 그러겠다. 여기 길이 왜 이렇게 헷갈리지? <laughs> 야, 올라간 거 대박. 근데 이것도 아직 랩이 낮으니까 <laughs> 이런 건데. 어디로 가야 될까? 저기 위에. 와, 나 파판이 이렇게 잔잔한 줄 몰랐네. <laughs> 원래 처음이라 그런가? 되게 잔잔하네요. ASMR 같아. 아, 거기다가 알을 낳아서. 그래. 퀘스트가 참 많구나. <laughs> 서브는 좀 웬만하면 빨리빨리 넘어가고 싶은데 하나 하면 하나가 나오고 또 하나 하면 또 하나 <laughs> 나오고. 또?
이게 뭐야? 아, 제가 아까 저 위인가 보다. 아, 이제 그냥 위로 올라가면 되나? 여긴 진짜 거의 ASMR급인데요? <laughs> 잔잔하다. 조용하고 여기 물 내려가는 소리 나고. 이름부터가 평원이네. 그러니 그럴 수밖에. 뭐야? 아닌가? 아, 각다귀가 나 공격하는 줄. 아닌가? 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아니구나. <laughs> 아니. 뭔가 약간 독 같은 게 있었나 보다. 나 공격하는 줄. 헉, 이거 진짜 멋있다. 아, 내가... 아, 아닌데? 잠깐만요. 직선사격. 뭐야? 직선사격. 아, 이걸 한 3번 정도 써야지 나오는 건가? 잠깐만, 실험을 해봐야겠어. 맞는 것 같은데? 하나. 뭐야? 아니야, 나 안 해. <laughs> 둘. 셋. 아니네. 그럼 계속 썼을 때 한 어느 정도 그게 맞으면은 이게 쏠 수 있나 보다. 아니, 사실 이거 돌발 임무 노래는 되게 좋거든요? 근데 너무 시끄러워. 이거 노래 못 끄던데, 이거 돌발?
아, 노래 시끄러. 잠깐만. <laughs> 노래 좀 어떡해. 노래 혼자 신났어. 누가 보면 나 무슨 되게 <laughs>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? 엄청난 거 상대하는 줄 알겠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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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야. 얘가 여기 있었구나. <gasps> 웬 독? 아, 저거 다면은, 어? 이거 독이었어? 아닌데? <laughs> 황당하다, 진짜. 아, 초코보. 아. 이거는 알고요. 위병이 몸풀기. 나를 시험해본다고? 아, 또? <laughs> 아, 진짜. 아, 근데 저 임무 노래가 일반 배경보다 훨씬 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쟤를 줄여버렸는데 저게 이미 배경음악에 속해 있는 것 같아서 안 줄여져가지고. 아니, 뭐 다른 방법이 있나? 레벨 5짜리네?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일단 한번 해보자. 아니, 이게 레벨이 낮아도 꽤 높이 많이 주니까 경험치를. 별 차이 없으면 안 해도 되긴 하겠지만. 많이 오르네. 알뜰한 주부의 알뜰 상식. 고추. 4개? 또? <laughs> 하하. 일단 다 받아놨으니까 다시 밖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거 가는 거 워낙 느려가지고 좀 잘라야겠다. <laughs> 일로 가는 거 맞나? 나 왜 일로 가? 여기로 가야지. 일로 가서 돌발 안에. 이거 부여하면은 무거워서 못 타나? 어?
이거 뭐야? 대상에게 물리 공격을 가한다고요? 해보자. <gasps> 멋있어. 뭐야? <gasps> 아, 이거 되게 이펙트 엄청 멋있다. 아니, 사실 창술도 좀 멋있다 생각을 했거든요? 근데 얘가 더 멋있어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키 바꿔야 될 것 같은데? 독. 이거를 잘... 아, 근데 얘도 좀 가끔 뜨니까. 바꿀까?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제가 손이 여기까지밖에 안 가거든요? 여긴 좀 가. 이부터는 잘 안 가가지고 자꾸 마우스를 쓰게 되는데. 그리고 약간 파판 이 전투 방식이 저한테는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다른 게임 해보면은 많이 다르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딱히 불편하진 않은데 그냥 특이해. <laughs> 하다 보면 적응은 되는데 뭔가 아, 특이하네? 약간 이런 느낌? 오, 좋다 좋다. 이거 쎄. 사열 화살. 아, 사열. 차기도 금방 차요 또. 그러게 하다 보면은 던전 같은 데에서는 급해가지고 손이 <laughs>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어. 분명히 난 이거 누르고 있는데 옆에 거 막 그 물결 표시 같은 거 누르고 있고 이거 누르는데 막 별 희한한 걸 다 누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, 나 아직 안 되구나. <laughs> 초짜구나. 이게 약간 던전에서 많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저기 빛난다. 뭐야, 왜 이래. 안 한다고. 됐고, 다시 올라가서. 아니, 이렇게 멀리 있는데 어떻게 돌발임무 노래가 나오지?
내가 왜 이렇게 느린가 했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길 찾아가는 거는 다 편집으로 잘라서 요약만 해야겠어요. 야, 근데 레벨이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너무 서버 위주인가? <laughs> 근데 또 안 할 수 없는 그런? 약간 좀 저는 막 이런 거 보면은 다 해야 되는 약간 <laughs> 이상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. 근데 저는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보시는 분들이 답답하지 않을까라는 약간 그런 생각 때문에 아, 메인만 밀고 나가야 되나? 약간 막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이 중에 한 개? 근데 이걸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이거 어차피 쓰고, 뭐야, 있었는데 왜 안 쓰고 있었지? 헉! 머리는 어차피 이게 안 보여서. 응? 나 안 보이기, 왜 이게 보이기가 되어 있지? 야, 뭐 아이템이 이렇게 없냐? <laughs> 진짜 아이템이 없다. 일단 다시 절로 가가지고. 진짜 여기는 거의 ASMR 느낌? 되게 조용해가지고. 근데 여기도 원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없었나? 이쯤에는? 마을마다 하나씩은 있었던 것 같은데. 응? 아니, 왜 이렇게 멀리 있어요?
끝? 끝. 나도 꼬마 친구 갖고 싶다. <laughs> 꼬마 친구도 없어. 완전 초보야. 아, 당연히 이거. 어디 보자. 응? 다리 준 거 아니에요? 신발? 아. 그리고 어? 출처 모를 선물? 뭐지? 나 실력 있는 모험가 됐어? 아직 12인데? <laughs> 아, 에일버트가 훔칠 물건이랑 일치해서 그런 사람은 없다. 아, 그래. 누군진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. 가깝네. 응. 얘는 그런 거 없나? 아, 발동 조건 같은 게 없구나. 어휴. 이 약간 저 나무 있잖아요. 큰 나무. 제 옆을 지나갈 때마다 약간 렉 걸리는 것 같은데? 이거 안 쓰면 사라질 텐데? 아, 그러네. 이런. 편지. 사랑하는 에메리아에게. 내가 보낸 선물은 마음에 들었니? 아니면 갑작스러운 일이라 별로 달갑지 않았니? 성장한 너를 우연히 보고 나서부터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. 요 몇 주일 동안 뭘 선물하면 네가 좋아할까? 내 머릿속은 항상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. 솔직히 말하면 먼 곳에서 너의 미소를 그리워하는 대신 나도 너와 함께 숲 언덕 공방에서 살고 싶단다.
서로 모르는 사이는 아니었었나 본데. 뭐야, 왜 이렇게 이뻐? <laughs> 순간 갑자기 여자애가 왜 이랬는데 남자. 내 캐릭이었네? 단축키 설정은 변경했고요. 원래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변경하는 게 있는데 귀찮아. <laughs> 그리고 어차피 아직은 초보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아직 스킬도 요거밖에 없어서 그리다니아랑 이것도 여기로 가야 되고, 이거 어디야? 일단 그리다니아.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여기 원래 되게 바글바글바글바글 막 이렇게 하거든요? 근데 그 전에 했던 제가 창술사도 서버가 여기 톤벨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 좀 신기하다. 여기 이렇게 없는 거 처음 봐. 그래서 초보자 가입이 잘 안 되나 보다. 저 그냥 여기 왔다 갔다 돌아다니기만 했었는데 레벨 얼마 안 됐는데 그냥 바로 가입이 됐거든요? 사실 지금 되든 안 되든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나 놀랐는데? 어어, 깜짝아.